그런 국화빵에서 찍혀, 찍혀 나왔더라도 매만져 주라고 overriding을 하면서 본인만의 다양성을 추가하고 그러시면서 일 년만 해보는 겁니다. 지금 숙제를 내드릴 테니까 딱 일 년만 해보세요. 일 년만 해보시면 느낄 거야. 씨바 되는구나. 내가 이걸 왜 못했지? 이렇게 쉬운 걸? 라고 하실 거야. 첫째, 원대한 꿈이 없으니까 누구든지 달성 가능해. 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하기만 하면 되는 꿈이야. 별거 아니라고 그랬어. 이거 못한다고? 안 하는 거야. 못하는 게 아니고. 특히 부모님들 자녀한테 쪽팔린 줄 알아야 돼. 이것도 못하면 안 하는 거니까. 본인들도 안 하면서 애들한테 하라고 구박하지 말라고. 그리고 정규분포를 그려보는 겁니다. 하는 분들의 정규분포가 있어. 거기 본인은 존재하지 않는 거야. 이것도 자녀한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자녀가 그 정규분포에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들의 정규분포에, 달리는 거북이 정규분포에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솔선수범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랬잖아, 부모님들. 그래, 애들이 그 정규분포 안에 살 거 아니야. 달리면서 평균 이상으로 그 모습을 보여주라고. 일 년 동안. 일 년만 보여주면 돼. 그 일 년만 하면 왜 일 년만이라고 그러겠어? 내가 정말 일 년만 하고 끝내라는 얘기겠어? 일 년 하면 더 이상 이런 잔소리가 필요 없다고. 여러분들은 일 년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고, 본인 인생에서. 반백을 살았어도 제 연배분들도 계실 테니까 일 년도 해본 적이 없다고. 뭐를 꾸준히 제대로 그걸 반성하시는 기회인 거야. 그걸 성찰하시는 기회인 거고, 그 구멍을 막으면, 아까 말씀드린 거 그런 거 구멍을 막으면 좆도 모른다 해서 출발하라 그랬어요. 삼 대 덕목, 선명한 사고, 평정심 유지. 그렇게 일 년만 해보는 거야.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이거 못할 거잖아? 아예 시작도 하지 마세요. 책을 백 권을 읽든, 영어 공부하는 책 참고서 백 권을 읽든, 무슨 강의 천 번을 듣든 아무 소용없어. 이 정도도 못할 거면 그걸 못 깨닫고 아직도 영어 참고서 사러 가고 온라인 강의 등록하고 그러시는 분이 계시다? 돈 낭비, 시간 낭비야. 애들한테 미안한 거고. 자꾸 강조합니다, 부모님들. 애들한테 미안한 거고. 애들도 그런 삶을 살게 만들려는 거니까. 본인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부모 따라할 거 아니야, 애들이. 적어도 핑계는 될 거 아니야. 엄마 아빠도 그렇게 살았잖아. 뭐라고 말할 거냐니까. 뭐라고 혼낼 거야. 자, 여기까지 잔소리 그만하고 일 년 동안 숙제예요. 일 년, 일 년이 장기라고 생각해? 저는 아니에요. 그, 그 정도 단기라고 생각해. 일 년 숙제야. 일 년 아무것도 아니잖아. 금방 가. 일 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숙제가 쉬워. 들어보면 알 거예요, 여러분도. 누구나 할 수 있어. 시험 보는 거 아니고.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배우려는 언어가 있어. 영어를 기준으로 할게. 중국어, 일본어 상관없습니다. 어떤 언어가 됐든. 그런 언어를 하나 선정을 해서 책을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지금 보기에는 좀 어려워 보여. 내용도 잘 모르겠어. 근데 그냥 읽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고 그런 소설이 있어. 이건 픽션, 논픽션 상관없거든요. 본인이 읽고 싶은 책이 있어. 도전해보고 싶은 책이 있어. 그런 걸 하나 선택을 하셔. 또 얍삽하게 <laughs> 어린이 동화 이딴 거 선택하면 제가 화내겠지? 의지 자체가 박약인 거거든, 그건. 그렇다고 무조건 두꺼운 책을 선택하라는 게 아니고 본인이 보고 읽고 싶은 책, 그런 걸 선택하라는 거야.
다 읽을 필요 없어. 그런 부담 갖지도 말고. 일본어를 공부한다? 저 같으면 무라카미 하루키 그런 소설을 선택을 하겠어? 일본어를 전혀 못해도 소실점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을 일본어로 읽어볼까? 음, 그런 마인드여야 되는 거야. 영어면 댄 브라운 소설을 읽어볼까? 다빈치 코드 한번 읽어볼까? 음, 그런 식으로. 다 못 읽어도 상관없다고. 일 년 동안 도전해볼 책, 아니면 논픽션 자기개발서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습니다. 금융을 공부해볼까? 씨에프에이 커리큘럼 한번 영어로 도전해볼까? 그렇게 해서 커리큘럼에 해당하는 책, 그런 거, 그런 걸 공부하셔도 돼. 단 영어 공부한다고 영어 참고서 보라는 뜻 아니니까 그런 거 보지 말고, 공부를 하든 소설을 읽든 자기개발서를 읽든 상관없다고. 책을 하나 선택하는 거야. 끝까지 볼 필요 없어. 근데 꾸준히는 봐야 돼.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봐야 돼. 사전 찾고 막 번역해가면서 그렇게 보라는 것도 아니야. 듬성듬성이라도 눈도장을 찍어가면서 맛을 들이는 거야. 진득하니 해당 언어로 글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그렇게 들여보세요. 발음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어. 어떻게 중국어를 하는지. 중국어 못 읽는다고? 그런데 찾아볼 순 있어. 해석도 할 수 있고 거기에 도전하는 거야. 독해만 할 수 있으면 돼. 발음 신경 쓰지 마세요. 특히 중국어 혹시 도전하실 분들 사성 신경 쓰지 말고 발음 신경 쓰지 말라고. 어떻게 읽는지 몰라도 돼. 그건 다음 단계야. 앞으로 일 년 동안은 그냥 이 책을 대충 눈치 까는 수준, 그 정도만 하시라고. 끝까지 읽을 필요 없고 일 년 동안 꾸준히 읽는 겁니다. 끝까지 읽을 필요 없다 그러니까 또 한, 한 페이지 갖고 일 년 동안 보고 그러지 마시고 안락이라도 해보라고. 하루에 뭐 한 두 문장이라도 해보자. 그런 마음, 그걸 일 년 동안 하는 겁니다.